자, 첫 번째 경기 이제 파우메이라스 대 이제 알아흘리. 자, 일단 이 경기 역시 이제 미국에서 경기가 치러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 팀한테 있어서는 원정 경기다. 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파우메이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아흘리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지금 두 명이 좀 결장 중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는 이제 팀 내 좀 핵심 득점원이자 이제 미드필더인 이제 아슈르가 결장 중인 거는 이제 알아흘리한테는 타격이 꽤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핵심 코어에 좀 결장이 있는 그죠 알아흘리다 이렇게 말씀드려봐요.
샤퓨어쌤님 별풍선 쉰 개 감사합니다.
아, 퓨어쌤님도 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 일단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네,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후원 감사드립니다. 자, 우선 이제 파우메이라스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 리그 소속 팀으로 이제 최근 매번 리그 최상위권에 이제 자리 잡고 있, 있었고, 그리고 현재도 이제 리그에서는 좀 사 위로 이제 계속해서 좀 순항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확실히 이제 뭐 브라질 이제 어 리그에서는 거의 매번 뭐 최상위권에 좀 위치하면서 굉장히 좀 경쟁력 있는 모습을 잘 보이고 있는 그런 좀 파우메이라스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 포르투 상대로 파우메이라스가 이제 무승부를 좀 거두긴 했지만 어 경기 내용에서는 오히려 파우메이라스가 더 앞서는 모습을 좀 보이며 이제 포르투에 비해 비교적 더 좋은 경기력을 좀 보였습니다. 네. 그쵸. 게다가 이제 뭐 파우메이라스가 이제 포르투보다 점유율을 좀 높게 가져가면서 이제 위협적인 득점 기회도 줄곧 좀 만들며 어 경기 내용에서 굉장히 좀 좋은 모습 좀 보였었죠. 네. 자, 그래서 확실히 좀 기대 이상의 그런 좀 경기력을 좀 보였던 그런 좀 파우메이라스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알아흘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집트 리그 소속 팀으로 이제 최근 세 시즌 연속 이제 리그 우승을 좀 달성했을 만큼 어 현재 이제 이집트 리그 내에서는 좀 독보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 인터 마이애미 상대로 이제 무승부를 좀 거뒀지만 어, 유효슈팅을 좀 많이 만들며 공격에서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였어요. 네. 그리고 이제 직전 이제 인터 마이애미 전에서는 이제 알아흘리가 이제 페널티킥만 이제 실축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어 이제 이, 어 승리까지도 한번 좀 기대해 볼 만한 좀 경기였다고 볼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두 팀 다 이제 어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전력 면에서는 이제 좀 열세인 상황에서 이제 나름 좀 좋은 경기력을 좀 보이며 이제 기대 이상 결과를 만들었다 이렇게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 두 팀 다 이제 직전 경기에서 이제 골을 넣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대체로 좀 공격 템포가 좀 빠르면서 전개가 좀 좋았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에서는 그래도 두 팀 다 공격에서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일 수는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골 결정력만 좀 잘 살린다고 하면은 어, 좀 득점이 좀 터질 만한 경기로도 좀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봐요. 그렇죠. 자, 그만큼 이제 직전 경기 뭐 두 팀이 뭐 무득점을 좀 기록하긴 했지만 공격 퀄리티가 좀 좋으면서 이제 매서운 모습을 좀 종종 보였기 때문에 어, 여전히 지금 뭐 이제 두 팀의 좀 공격에서 좀 기대치는 좀 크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이제 브라질 리그와 이제 이집트 리그는 어느 정도 수준 차이가 이제 크고, 그리고 이제 지금 브라질 리그에서도 최상위권에 좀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좀 파우메이라스이기 때문에 어, 이런 지금 파우메이라스 상대로 알아흘리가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기는 좀 많이 좀 어려울 것으로 봐요. 네. 그렇죠. 게다가 이제 뭐 파우메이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에스테바오, 그리고 파쿤도 토레스, 그리고 뭐 파울리뇨, 그리고 이제 호케 등 아, 이제 뭐 유, 굉장히 좀 유망하거나 그리고 폼이 좀 뛰어난 공격진들이 좀 즐비하기 때문에 어, 이런 지금 파우메이라스와 이제 알아흘리의 그런 공격진 차이도 꽤 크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게다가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알아흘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핵심 코어까지 좀 부상 중으로 이제 좀 전력 누수가 꽤 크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는 파우메이라스 사이드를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네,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파우메이라스 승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승쪽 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오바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파우메이라스 승, 언오바 본다고 하면 오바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인터 마이애미 대 이제 포르투 경기. 자, 일단 인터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 그리고 수비수 두 명이 좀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포르투 같은 경우에는 주전 키퍼 한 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우선 이제 인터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에서 이제 영 대 영 좀 생무를 좀 기록하면서 이제 승점 일 점만 이제 확보한 채 이제 포르투와 좀 맞붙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일단 이제 인터마이애미 같은 경우는 알알리 상대로 이제 영 대 영 좀 생무를 좀 기록했고, 그리고 이제 포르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우메이라스 상대로 이제 어 똑같이 영 대 영 좀 생무를 좀 이제 기록하면서 이제 두 팀이 좀 맞붙게 되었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두 팀 다 이제 직전 클럽 월드컵 이제 좀 첫 번째 경기에서는 어, 비교적 이제 전력이 좀 우세했지만 어, 좀 생각보다는 이제 기대 이하의 좀 경기력을 좀 보이면서 많이 좀, 어, 이제 좀 실망스러운 좀 결과를 좀 만들었다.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전체적인 전력은 이제 인터 마이애미보다는 포르투가 더 이제 좋긴 하지만, 어, 그래도 지금 뭐 포르투의 경기력이 그렇게 좀 좋다고는 보기가 어렵고, 그리고 특히 이제 원정에서의 포르투는 더더욱 좀 불안정한 요소가 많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일단 이제 포르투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의 좀 빌드업이 지금 그리 좋지가 못하고, 그리고 수비 뒷공간을 좀 허용하는 빈도도 잦을 만큼, 어, 수비가 꽤 많이 좀 불안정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포르투 같은 경우에는 뭐 전력 대비 이제 뭐 경, 어, 전력 대비 지금 경기력이 좀 안 좋은 팀이라고도 좀 분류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확실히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이번 경기 역시 좀 포르투에 대한 기대치는 많이 좀 떨어질 수 있다. 뭐 이렇게도 전해드려 봅니다. 자, 일단 이제 두 팀 다 볼 점유율 좀 기반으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점유율은 비슷할 수가 있고, 그리고 포르투 같은 경우에는 조직적인 공격을 통해 이제 공격을 좀 풀어가는데 반해 이제 인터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메시를 좀 중심으로 좀 공격을 좀 풀어갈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좀 양 팀의 그런 좀 공격을 좀 풀어가는 방식이 좀 많이 좀 상반될 수 있는 좀 경기라고도 보여지네요. 자, 그리고 이제 원정 포르투와 더불어 이제 인터 마이애미도 대체로 수비 뒷공간을 잘 좀 허용하기 때문에, 어, 침투에 대한 대처가 좀 좋지가 못하고, 어, 그러다 보면은 이제 두 팀 다 좀 침투를 통한 좀 실점 위험도 어느 정도 좀 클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경기 흐름까지도 한번 말씀드려 봤네요. 자, 물론 이제 뭐 전체적인 전력은 그래도 포르투가 좀 더 낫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뭐 포르투의 그런 원정에서의 좀 경기력이 그리고 경쟁력이 많이 좀 떨어진다는 점과 더불어 이제 메시가 있는 그죠 인터 마이애미는 언제든 좀 반전을 좀 만들 수 있는 팀이라는 점까지 고려하면은, 어, 이 경기는 저는 뭐 인터 마이애미가 지금, 어, 포르투 상대로, 어, 크게 뭐 밀릴 만한 요소는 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어, 지금 포르투의 정배 사이드는 그렇게까지 큰 메리트는 없는 경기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뭐 충분히 뭐 이제 인터 마이애미가, 어, 좋은 결과를 좀 만들 수도 있는 좀 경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저는 요 경기는 네, 인터 마이애미 프랜승으로 접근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어, 인터 마이애미 프랜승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승패로 본다고 하면은 인터 마이애미 프랜승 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리자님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애틀 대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자, 그리고 참고로 일단 이 경기도 이제 미국에서 경기가 좀 치러지지만, 어, 그래도 이제 공교롭게도 이제 시애틀 구장에서 경기가 좀 치러지기 때문에, 어, 지금 시애틀 홈에서 경기가 좀 치러진다. 어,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이제 시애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꼬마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우선 이제 시애틀 같은 경우에는 클럽 월드컵 첫 경기에서 이제 보타포구 상대로 이제 좀 패배를 했고, 그리고 이로 인해 이제 리그 경기까지 포함하면서 지금 삼 연패 중으로 이제 흐름이 그리 좋지가 못합니다. 네. 저 게다가 지금 이제 시애틀 같은 경우에는 최근 세 경기 연속 멀티 실점 이상을 좀 기록 중으로 이제 수비에서도 많이 좀 흔들리고 있다. 뭐 이렇게도 말씀드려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꼬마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챔스 우승팀인 파리 상대로 무기력한 모습을 좀 보이며 사 대 영 대패를 좀 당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일단은 이제 어, 클럽 월드컵 첫 경기부터 어, 파리를 만난 거는 이제 꼬마 입장에서 굉장히 좀 이제 악재로 좀 다가왔고, 그리고 예상대로 이제 파리가 이제 꼬마 상대로 무난히 좀 이기면서 어, 결국 이제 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그런 첫 클럽 월드컵 스타트가 썩 좋지는 못했다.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네요. 자, 일단 이 경기는 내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 자, 그래도 뭐 꼬마가 원정이라고 불과해도 어, 이제 양팀이 좀 그런 좀 중원에서의 전력차를 고려한다고 하면은 어, 그래도 꼬마가 좀 중원을 좀 장악할 것으로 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좀 경기를 좀 조율할 것으로 보고, 그리고 최근 이제 시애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압박에 많이 좀 취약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로 인해 이제 턴오버가 좀 많이 좀 파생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런 시애틀 상대로 이제 꼬마가 이제 압박을 좀 강하게 좀 가져가면서 좀 볼을 좀 탈취해 이제 빠르게 공격을 좀 전개하는 그림이 종종 그려질 수 있다고 보여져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제 시애틀 이번 경기 역시 이제 꼬마의 그런 좀 압박 대응에 이제 많이 좀 어, 안 좋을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 꼬마의 그런 압박에 많이 좀 고전하는 그림이 어, 좀 그려지지 않을까 예상을 봅니다. 그렇죠. 자, 그만큼 최근 이제 시애틀의 좀 탈압박 능력이 많이 좀 저조한 상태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물론 이제 시애틀이 지금 홈에서 어 이제 경기가 좀 치러지고, 그리고 이제 꼬마가 이제 직전 경기 파리 상대로 대패를 좀 당하면서 이제 어 그런 좀 어 안 좋은 좀 여파로 인하여 이제 경기를 좀 치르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약간 좀 흐름적인 부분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확실히 좀 꼬마가 이제 어 좀 쉽게 이길 거다라고 이제 어 보기는 많이 좀 리스크가 있는 경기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양 팀의 좀 전력차가 굉장히 좀 큰 점과 더불어 이제 최근 좀 시애틀의 좀 경기력이 좀 저점에다가 지금 수비에서도 크게 흔들리고 있다는 점까지 고려를 하면은 어 그래도 이거는 꼬마가 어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서 직전 좀 파리전에서의 좀 대패를 좀 만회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확실히 지금 이제 시애틀의 그런 좀 어, 조직력이나 뭐 경기력이 이제 뭐 저점이 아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올라온 상태라고 하면은 어, 좀 생각보다는 꼬마가 좀 힘든 경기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지금 시애틀의 좀 상태가 좀 많이 말이 아니다 보니까 어, 그런 점을 더 좀 중점적으로 봐서 그래도 이 경기는 어, 꼬마가 좀 잡는 그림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승패 본다고 하면은 저는 네, 꼬마 승쪽 보는 경기, 그리고 일 엔드 기준 한번 마이너스까지도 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제 원오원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파리 대 이제 보타포구.
물개미님 별풍선 이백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물개님이 이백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은 바로 오늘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하고, 어, 그리고 제가 이제 방송 끝난 다음에 이제 기간이랑 사항도 이제 같이 쪽지로 한 번 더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제 방금 오늘 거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좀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다시 한번 이제 이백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물개미님. 자, 일단 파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뎀벨레가 좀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타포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어요. 자, 일단 이제 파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챔스 결승에서 이제 인터밀란 상대로 무려 오 대 영 대승을 좀 거두며 이제 손쉽게 우승을 좀 차지했고, 그리고 이제 클럽 월드컵 첫 경기에서도 꼬마 상대로 사 대 영 대승을 좀 거두며 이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좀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직전 꼬마전에서는 뎀벨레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제 유기적인 공격을 좀 잘 만들며 공격에서 압도하는 모습을 좀 보-, 어, 보였기도 했죠. 네. 자, 그만큼 계속해서 지금 최고점의 좀 폼을 좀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좀 챔스 우승을 좀 바탕으로 지금 흐름도 굉장히 좋은 그런 좀 파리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타포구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 리그 소속 팀으로 이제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제 리그 하위권에 이제 위치했었지만 이제 지난 시즌에 이제 리그 우승을 좀 차지하면서 많이 좀 올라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지금 최근 뭐 브라질 일 부 리그 팀 중에서 가장 크게 이제 step up한 팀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좀 보타포구다. 뭐 이렇게도 이제 말씀드려봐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엠엘에스 팀인 이제 시애틀 상대로 이제 승리를 좀 거두면서 이제 보타포구도 이제 클럽 월드컵 스타트를 잘 끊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네요.
자, 물론 이제 보타포구가 이제 이전보다는 이제 step up을 좀 했고, 그리고 직전 경기 이제 시애틀도 잡으면서 저력 있는 모습을 좀 보이긴 했지만, 자, 그래도 지금 뭐 파리와는 체급차가 굉장히 좀 크게 나고, 그리고 현재 좀 파리의 좀 페이스나 좀 경기력이 이제 최상이라는 점까지 고려하면은 어, 그래도 이거는 뭐 파리가 어, 좀 쉽게 좀 중원을 좀 장악하면서 무난히 좀 경기를 좀 운영해 거의 좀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는 양상으로 좀 흘러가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자, 게다가 지금 뭐 파리 같은 경우에는 공격뿐만 아니라 지금 수비도 이제 굉장히 좀 좋은 상태고, 그리고 특히 지금 수비 리커버리가 좀 좋기 때문에 어, 보타포구의 역습을 좀 잘 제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좀 아무래도 이제 뭐 보타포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경기에서 만약 공격을 좀 전개한다고 하면은 어 주로 좀 역습 위주로 이제 공격을 좀 전개할 수밖에 없을 텐데, 어 최근 좀 파리의 그런 좀 수비 리커버리가 좀 좋으면서 역습 대응에도 굉장히 좀 이제 좀 어 잘하고 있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어 그런 좀 보타포구의 그런 좀 역습도 이제 그리 좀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봐요. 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네, 지금 뭐 큰 코멘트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뭐 전력, 흐름, 뭐 경기력, 뭐 공수 밸런스 등 모든 부분에서 이제 파리가 많이 좀 앞서기 때문에 어, 이런 그래도 파리가 어, 무난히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승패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파리 승 쪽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파리 승. 네, 일 엔드 기준 마이너스까지 보는 경기. 네, 삼 점 오 기준 본다고 하면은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리승 마인승의 오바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그 외의 경기는 이제 올해도 이제 어김없이 골드컵 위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트리니다드 토바고 대 이제 아이티. <clears throat> 네, 요 경기는 저는 승패보다는 고배당잡이로 이제 아이티 햄무나 무승 쪽으로 접근하는 경기. 안 그러면은 어느 하나 본다고 하면은 네, 언더 보는 경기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우디 대 미국. 자, 일단 이 경기는 표기상 이제 미국이 이제 원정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 이제 실질적으로는 이제 미국 홈에서 경기가 좀 치러지기 때문에 지금 뭐 미국이 홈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사우디 대 미국 골드컵 경기는 저는 이 경기도 네, 승패 본다고 하면은 미국 승쪽 보는 경기. 자, 그 대신에 요거는 고배당으로 한번 햄무 도전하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미국 승에 이제 고배당으로는 햄무 한번 도전해보는 경기, 이렇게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네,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축구 분석도 전부 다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어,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